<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인사를 하는데도 안 해요.
아, 네.
<laughs> 툭 쳤는데도 안 하는 거 어떡하죠?
<clears throat>
네, 아, 오늘은 음, 곡이 그렇게 막 웃고 이럴 곡이 아니라서 제가 뭐 텐션도 지금 다운되어 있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그냥 가볍게, 가볍게는 아니죠?
음. 자, 오늘의 곡을, 오늘의 곡을 한번 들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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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볼게요.
네.
네네.
음, 네.
예, 조금 슬프지만, 아, 그래도 또 이제 여기, 어, 저번 시간에는 플랫이었지만 이번에는 샵이 붙어 있는 사장조죠.
아니, 똑같이 바장조입니다.
아, 바장조예요?
네, 네, 네.
아, 그랬구나. 네, 제가 착각했나 봐요.
네, 원래 딴 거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네.
아, 그렇구나. 같은 걸로 하시느라고 이걸 고르셨나 봐요.
네. 네, 딴 거 하려고 했는데, 요걸로 골랐어요.
그죠? 아, 이 노래는 조금 슬프죠. 그리고 감사하고 또 구원받았다라는 그런 믿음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곡이기 때문에 어, 너무 좋죠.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조용하게 코드, 뭐 새로 나온 코드가 있을까요?
네. 많이 있네요, 보니까. 뭐, 이제 F는 알지만, 네, 에프 세븐, 에프 세븐.
음, 이제는 스파르타로 <laughs> 가는 건가 봐요. 많이 있대요. <laughs> 네, 에프 세븐은 뭐예요? 파라도의 일곱 번째 음.
자, 파라도의 미인데, 파가 반음, 미랑 반음이잖아요.
음.
그래서 에프 세븐은 이렇게 미가 이제 플랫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요거, 요게 좀 어렵고요.
아, 음,
그리고 B 플랫 코드는 배우셨고, 그 다음에 D 마이너 코드가 나와요.
음.
D 코드는 레파라 했는데, 요, 마이너면 슬프게 해서 샵을 내린다고 했죠.
레파 샵 라죠. 음, 음.
그래서
원음을 쳐주면 돼요. 파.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G 마이너가 나와요.
그럼 레파라.
많이 나오네요.
음. G 마이너. 마이너는 올라갔던 애들을 다 내리면 되죠.
그쵸? 원래 솔 시레 솔 시레인데 여기서 반음 내리면은 까만 건반 요렇게 되겠죠?
음. 시를 반음을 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검은 건반이 되겠죠? 음, 음.
네, 근데 이렇게 뭐 추가되는 거 세 개 있긴 한데 기본 베이스가 되는 곡, 그 코드들은 다 이미 알고 있는 코드여가지고.
음. 정 안 되면 이거는 진짜 베이스만 눌러주셔도 곡은 너무, 네, 분위기는 잡죠.
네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나오니까 그거 세 개를 일단 외워주시는 방향으로 해주시고, 그다음에 곡 자체는 이제 사분의 삼 박자 곡으로 골라봤어요.
음, 음. 네, 네. 음, 음.
저희가 이거 사분의 사 박자 곡을 했기 때문에 삼 박자 곡은 또 이제 반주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또, 예.
네. 어, 조금 더 느낌은 달라지죠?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인데 여기 또 목가축마다 근데 요거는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해서 왈츠처럼 빨리 가지는 못하고요.
네. 왈츠 느낌?
네, 왈츠처럼 빨리 가지는 못하고, 네, 반주를 똑같이 하시면 되겠어요.
<laughs> 아, 네.
그, 네, 그 코드, 이제 기본이 코드죠.
그렇죠. 네. 나는 나라를 그 못으로
둘, 셋.
난 채소를 내 맘을 울리면서 들었네. 그 앞으로 내 죄 씻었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본 지금 코드만 넣었는데도 얘는 되게 괜찮잖아요.
음, 너무 슬프죠. 노래 자체가 조금 슬픈 곡이고, 요거를 아르페지오로 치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르페지오는 이제 뭐 기본 이제 한 뭐 반주 체크해 보면 따라라라라라라라 이런 식으로 하라고 돼 있는데 구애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그럼 저희는 구애받지 않아요. 그냥 내 필에 내 느낌대로 치- 연주하시면 되세요.
이게 이제 정석인데요.
반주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 앞으로 내 죄 씻었네.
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다 치면은 고급스러운 티가 안 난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은 이거지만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 번씩 쉬어주셔야 돼요.
음. 아멘.
이게 훨씬 더 부드럽게 들리잖아요.
<laughs> 조금, 네, 조금 들리는 귀가 좀 수월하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너무 반주를 빽빽하게 넣으시면은 안 돼요.
음, 음, 음.
저희가 빽빽하게 넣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이게 한쪽만 너무 빽빽하게 넣으시면 안 돼요.
음. <laughs> 저는 빽빽한 거 싫어해요. <laughs> 네.
이 양, 오른손을 이제는 좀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저희 좀 몇 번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기본 이제 코드랑 이제 기본 코드로 반주는 이제 하실 줄 아실 거예요.
이제는 뭐, 음, 음,
그럼 이제 오른손 이제 화음 뭐 오늘 좀 코드 좀 배운 게 많긴 하지만 조금 이제 진도를 좀 그래도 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그래서 언제까지 이 수준에 머무르면 안 되니까 오른쪽 이제 화음, 화음을 오른손에 쌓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오른손 쌓는 것도 약간 규칙이 있어요.
음.
막 되게 바쁜데 내가 화음 쌓으시면 안 돼요. 쌓으실 때 길게 치는 오른손. 그러니까 여기 이제 여기서 박자를 보면 그때 그, 그가 좀 길죠.
음.
다 팔분음표 나오는데 뭐 이 이런 거 있잖아요. 좀 박자가 좀 길다. 나 여유가 있어. 이럴 때만 화음을 일단 쌓으시면 돼요.
음.
그때 이런 식으로
음. 요게 어려우신 분은 못 박았네. 내가 길잖아요. 그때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그 못으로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오른손에 한번 오른손도 놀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음.
이렇게 할 때 이제 이렇게 굴려 굴려서 이제 한번 이제 넣어주시면은 조금 이렇게 서정적인 곡에는 좀 어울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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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많이 넣는 이제 꾸미몸이 연속해서 가기 또는 따라라라라라 내려오기 이제 이런 거 하는데 이런 거는 조금 연습이 안 되시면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음.
뭐,
그쵸. 많이 힘들죠.
뭐 이런 식으로 저 나온 게 있는데 그거는 네, 받으시지 마시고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화음을 쌓으실 때 솔, 솔, 시, 레 이거는 우리가 배웠잖아요.
네. 안 되는데 자꾸 하려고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고, 네, 네, 받지는 마시고, 어, 어. 네.
그러니까 저기 두 이제 그 모습 저기 뭐 어떻게 두 번째 줄에 이제 베개 이런 식으로 약간 오른손이 놓을 때 한 번씩 화음 한번 눌러주시는 걸로 일단 시작을 좀 하시면 좋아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본인이 너무 힘든데 굳이 그걸 누르려고 막 신경 쓰고 이러지 마시고 그냥 본인 필에 칠 수 있으면 연주할 수 있으면 연주하시는 거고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그냥 있는 음만 꼭꼭 눌러주셔서 연주하셔도 괜찮으세요.
네, 그리고 음, 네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본인 이제 수준에 맞추셔서 하시면 되세요.
음, 음,
내가 아직 기본 코드 베이스랑 오른손 따라가기도 벅차다 하시는 분은 계속 그걸 연습하시면 되고요.
음, 음. 그쵸.
저희가 지금 제공해드린 이제 반주법을 어느 정도 잘 따라가신다면 이제 오른손도 화음을 쌓으시는 거를 이런 식으로 쌓으셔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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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밑에는 코드 반주를 누르면서 오른손에다 또 쌓아서 오른손 연습을 하실 때는 그렇게 쌓아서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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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요.
음,
더 부드럽게 들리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제 왼손도 코드만 누르고 오른손은 약간 긴 거에서 이제 코드만 쌓아가지고 양쪽을 풍성하게 화음을 내면 이제 이 정도.
음,
제가 많이 친 건 없어요. 많이 친 건 없는데 요 정도로 느낌이 나고요. 이제 만약에 요게 또 이제 뭐 잘 되시는 분들은 왼손과 마찬가지로 오른손도 펼친 화음으로 코드를 넣으시면 돼요.
음.
오른손으로 계속 이제 코드를 계속 펼쳤죠.
네, 네. 근데 이, 음, 근데 오른손은 펼치실 때는 조심해야 될 게 내가 반주를 한다 그럴 때는 연령층을 보고 펼치시는 게 좋으세요.
아르페지오로. 이런 식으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어르신들은 펼친 음에 음을 들어오는 게 어렵거든요.
근데 요렇게 펼칠 때 이제, 어, 팁을 드리자면 원래, 으, 원래 그 가사 있잖아요.
네, 네.
요렇게 저처럼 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센 음과 내가 코드로 넣은 그 음은 약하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구별이 되시죠?
음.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 원음과 원음과 그 펼친 음으로 아르페지오로 넣은 음에 약간 그 뭐지?
<laughs> 제가 왜 웃었는지 아시죠?
강, 셈여림 그 차이를 좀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제가 왜 웃는지 아시죠?
어.
아니, 처음 배우는 사람이, 그죠?
아, 이건 예시, 예시, 예시.
<laughs> 예시입니다.
예시.
자, <laughs>
원래 이렇게 반은 또 공부를 안 하시더라고요. 또 듣는 귀도 좀 재밌어야 되니까, 오, 이렇게도 해도 되는구나.
네.
이러고.
아, 갑자기 뻥 터져서 여기가.
예. 계속 뻥 터지시면 돼요. 또, 또 너무 막 이렇게 또 할 게 없어요.
<laughs> 네.
또 너무 정석대로만 가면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네.
네, 네. 아, 아무튼 반주는 뭐다? 나의 느낌, 나의 즐거움이다.
어, 네, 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역량에서 충분히 반주 연주하시면 되세요.
음. 어, 네, 그렇죠.
음, 어, 힘들어. 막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요.
아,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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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받으시지 마시고, 또 재밌잖아요.
네.
이 안에다가, 이 박자 안에 내가 얼마나 많이 쪼개서 뭔가를 잔뜩 넣을 수 있는지 이게 되게 재밌거든요.
음, 음. 내가 되면 막 십육 분음표 쫙 넣어도 돼요.
어, 그럼요.
<laughs>
막 삼십이 분음표처럼 또
막 화려하게 칠 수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넣으셔도 되고요.
네. <laughs> 치다 마르세요.
되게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렇게 넣으면은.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쳤어요.
<laughs> 제가 근데 이거 듣기 너무 좋아해요.
일명 타종 기법. <laughs>
<laughs> 그 반주는 내가 개발해내는 거예요. 나, 내가 듣기 좋게.
네, 요거 약간 종소리 같은 느낌 나죠.
너무 듣기 좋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무슨 곡에다 많이 넣냐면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이런 곡 있잖아요.
음.
되게 느린데 아니면 목마른 사슴. 그래서 이런 곡 한번 볼까요?
한번 드러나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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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마른 사 이건 목마른 사슴보다는 내게 있는 향유 옥합이 좀 더 잘 어울리긴 한데 그게 아주 찰떡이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여기 한 번 있나 한번 제가 볼게요. 아, 이게 없네요. 내게 있는 향유 옥합은.
목마른 이렇게 좀 느린데 서정적이다. 넘어갑니다, 선생님. <laughs> 네.
이게 팔이 어떻게 안 되네요. <laughs> 주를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이게, 이게 사실 이, 이, 이 주법이 쉽지는 않거든요.
<laughs>
근데 요런 것도 있고, 예.
자, 여기까지 경지에 가려면 우리는 하루에 몇 시간씩 연습을 해야 된다.
아니에요. 그렇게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일단은, 어, 반주는 어, 무한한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반주법을 찾아내면 돼요.
뭐 이렇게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요. 예, 요런 그때 그 무리들이도. 어, 네.
어, 딱 이거다 이게 없어요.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럼요.
더 저보다도 더 재밌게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사실 내가 오른손도 내가 요거 치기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코드로 하셔도 돼요.
많죠. 음. 음, 음.
이렇게 그때
음. 그 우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이렇게 참 제가 또 생각 짧았네요.
음.
그 이 오른손을 못 치시는 분이 이렇게까지 칠 수가 없으니까 그때 그 무리들이 이렇게 치겠네요. 그쵸?
그냥 그렇게만 쳐줘도 괜찮아요.
박았네 녹슨 세계에
그 이게, 이게 처음에 사실은 코드 외울 때는 되게 좋으세요.
오.
코드 외울 때.
그쵸.
음.
막 씨 세븐 과감히 생략하시고요.
네, 네, 과감하게 그냥 좀.
<laughs> 망치 소리 내 맘을 에프 세븐 생략하시고요.
네, 마음에. 저도 이걸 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어, 이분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지?
서 울렸네. 네. 로 내게 죄 이렇게 한 마디씩 코드로 누르시고 세븐은 과감히 생략하시면서 근데 이게 이제 규칙이 있어요.
음. 네.
이게 보면은 그때 그 무리들이 할 때 그가 라잖아요. 그럼 라가 적어도 위에는 들리게. 다른 건 치지 않는 거예요. 그 마디의 첫째 음만 치시는 거예요. 그 어떻게 하시는지 알겠죠? 녹스 다 안 치고 의만 치고 로만 치고 그리고 또 코-, 네.
응. 원래 교회 가면 반주를 이렇게 코드만 넣어주는 것도 많아요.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왜냐하면은 교회 반주 같은 거는 뭐 기타도 있고 다 있어서. 음, 음.
그 피로 내게 죄 씻었네. 이렇게도 노래는 충분히 부르실 수 있어요. 거기 이제 그 성도님들이 이렇게 해도 노래는 충분히 부르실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아, 나 오른손을 못 치겠어요 하시는 분은 진짜 양손 다 코드만 누르시되 그 첫 번째 마디의 음만 오른손의 그 끝이 가게.
음, 자.
그러니까 그 어떤지 알아요? 빨리 예수님 빨리 설명해 주세요. 빨리. 지금 이해를 못 하신단 말이에요, 지금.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자, 자, 다시. 자, 코드만 누르시는 거는, 어, 오른손은 베이스만 눌러주는 거예요. 만약에 F라고 하면은 팔을, 어, 왼손, 왼손 팔을 눌러주시고, 네, 네, 코드를 눌러주시는 건데, 네, 네.
아, 왼손만 베이스. 왼손. 오른손은 코드, 코드 오른손에 쌓으시되 그 오른손 그 노래하는 그 음이 그 첫 마디에 그 음을 같이 누르게. F는 원래 파라도인데 라니까 라가 위에 가게.
지금 나와 있는 게 라잖아요. 그쵸? 라를 세게 쳐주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쵸? 아니 세게 아니야 위에 가게.
그래야, 아, 네, 위에 가게. 그래서 음이 예자가 들리게 그렇게 쳐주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쵸? 그, 그, 그 마디에 첫 음만 들리게 치시면 돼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님 못 박았네 녹슨 세계의 그 못으로.
녹 둘, 셋.
시, 그렇죠.
망치 소리 내 맘은 세븐 안 하고 <laughs> 네.
망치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들렸네. 그
그 뒤로 내 죄 씻었네.
어, 이렇게 멈춰도 되게 고급스럽잖아요.
네.
예.
근데 이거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요것도 쉬워요.
네. 네. 요것도 한번 예.
어, 근데 이제 될 수 있으면 편, 본인한테 편한 게 있을 거예요.
예.
그걸로 연습을 하시면 되세요.
근데 지금 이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요렇게 하셔도 된다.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잊으세요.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지금 들은 얘기는 잊으세요.
아. 아, 근데 요렇게 치셔도 돼요. 요렇게 제가 이해가 되게 네, 교육 자료를 넣어드릴게요.
<laughs> 알겠죠? 이거, 이거 누누이 나올 거거든요.
예.
이 방법이, 코드 방법이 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 앞에 것만으로 칠래요 하는 분들은 지금 한 얘기는 그냥 <laughs>
음. 아, 이게 더 쉬울 거, 쉬, 쉬우실 거예요. 왜냐면 이게 오른손은 계속 치기 어려, 점점 어려운 곡들이 나오거든요. 이제 또 플랫도 많이 붙고 뭐 샵도 많이 붙을 텐데, 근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코드만, 코드만 양손 다 누르시는 걸로 연습을 하시고, 그게 잘 되면 이제 점점 더 얹으시면 되시거든요.
근데 자꾸 하다 보면 늘어요. 네, 맞아요. 아, 다 할 수 있어요. 저도 하는데요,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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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 너무 많이 했네요. 또 하다 보니까.
아주 이 욕심은 어떡하냐고요.
음.
자, <laughs> 여기까지 해야 돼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제 네, 너무 좋은 곡 또 오늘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마음에 와닿는 곡으로.
네, 또 요청곡 같은 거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음, 아니면은 씨씨 같은 것도 쉬운 거는 괜찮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저, 저작권, 요즘 나온 복음성가인데 씨씨라고 하잖아요.
씨씨가 뭔가요? 아, 아, 씨씨?
복음, 음.
씨씨엠? 이것도 씨씨엠이죠?
씨씨엠이긴 한데 이거는 옛날 거라 지금 뭐 아무 저게 없지만 요즘 나온 노래곡은 거의 다 저작권이 걸려 있는 거라서 아, 네, 네.
어, 거의 다 찬송가화 됐죠. 요즘 나온 노래곡은 어려워요. 그래서 못해요.
그래서 저희가 해, 사실은 해드리고 싶어요.
네. <laughs> 박자가 어렵습니다.
근데 어, 근데 박자도 어렵기도 하고 또 저작 그것도 걸리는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네. 코드가 되게 복잡해요. 맞아요.
그래서 어, 연습은 그냥 이렇게 하고 그거를 여기다 응용하시면 돼요.
아, 이거 연습하실 때는 옛날 곡이 최고예요. 예.
쉬- 쉬운 걸 찾아서 집에서 치는 건 누가 뭐라 안 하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저희가 악보를 보고 해드릴 수 있게 하는 게 목표고, 요거는 지금 예시곡 위주로 하고, 지금 저희가 좀 쉬운 곡 위주로 그래도 드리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요걸 좀 계속 하시다 보면은 어려운 곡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네, 네.
예.
그럼요, 그럼요. 다 할 수 있어요. 하다 보면 다 할 수 있어요.
네.
자, 우리도 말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laughs> 저희는 여기서 음, 또 헤어지는 걸로 할게요.
그쵸. 네.
안녕.
안녕.